제일 픽은 역시 안녕하세요, 정점장입니다. 오늘은 세 가지 베이커리를 가져왔는데요. 여기 멜론빵에 이어 멜론 스콘, 그 다음에 오레오 수건 케이크, 그 다음에 크로와상이랑 베이글을 합친 크로글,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가지고 왔습니다. 멜론 스콘 같은 경우는 요번에 멜론빵을 판매하고 있잖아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나가고 있어가지고 요번에 같이 한번 판매를 해볼까 해서 멜론 스콘도 같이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수건 케이크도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다른 버전인 이제 오레오 버전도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아예 다른 빵인 크로글도 한번 같이 구입을 해서 요 세 가지를 맛을 보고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제품 세 가지 같은 경우는 멜론 스콘이랑 오레오 수건 케이크 같은 경우에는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판매가 가능하지만, 크로글 같은 경우는 이제 벌크로 오기 때문에 꼭 포장 용지가 있어야지만 판매하기가 좀 용이합니다. 그러면 세 가지를 한번 먹어보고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중에 맛이 강한 것은 맨 마지막에 한번 먹고, 그 다음에 좀 맛이 약한 것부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순서를 크로글, 그 다음에 멜론 스콘, 그 다음에 오레오 수건 케이크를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크로글 같은 경우는 정확한 이름은 씨앗 호떡 크로글입니다. 그래가지고 위에 이렇게 호떡에 올라가는 견과류들이 같이 올라가 있습니다. 이게 크로와상을 세 가지를 겹쳐서 만든 베이글처럼 만든 크로글입니다. 전자레인지에 살짝 데워 먹거나 아니면 토스터기에 살짝 구워서 먹으면 좀 맛있을 것 같긴 해요. 한번 단면도 보여드릴게요. 단면은 심플하게 그냥 크로와상처럼 보입니다. 아마 겉에 토핑이나 이제 시즈닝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좀 더 맛있게 만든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먹어봤는데 되게 담백하고요. 겉에는 이제 호떡에 들어가는 그 설탕이랑 이제 호떡에 올라가는 이제 견과류 때문에 호떡 같은 느낌은 좀 받을 수 있는데, 어 이거 먹, 아 호떡이다 라는 생각은 살짝 안 드는 것 같네요. 그리고 약간 짭조름해가지고 약간 소금밥 먹는 느낌? 약간 그런 느낌도 있습니다. 예, 씨앗호떡 크로글 같은 경우는 차갑게 먹는 것보다는 살짝 데우거나 아니면 토스터기나 오븐에 살짝 구워서 먹으면 좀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멜론 스콘입니다. 제가 멜론빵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상당히 인기가 많고, 그리고 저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자주 사 먹고 있는데, 이번에 멜론 스콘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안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주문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오늘 먹기 전에 한번 매장에서 테스트 겸 먹어봤어요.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멜론 향이 가득가득 차 있는 것처럼 보이시죠? 그리고 이 겉에 있는 소금 때문에 약간 밸런스가 은근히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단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안에는 이제 멜론으로 가득가득 차 있는 게 보이실 것입니다.
한 입 먹어볼게요. 보통 저희가 베이커리 카페 같은 데 가보면 멜론빵이 크림이 든 거랑 크림이 안 든 게 있잖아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크림이 안 든 멜론빵 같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스콘이라고는 하지만 모양도 스콘이긴 하고, 근데 모양과 크기, 크기가 상당히 크거든요. 지금 제 손바닥만 합니다. 기존에 보았던 스콘하고는 좀 크기가 한 두 배 정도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안에 크림이 없는 멜론빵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겉에 또 여기 소금이 올라가 있어 가지고 밸런스가 좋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이거는 진짜 멜론빵 다음에 마음에 든 베이커리입니다. 이젠 세 번째 빵, 오레오 수건 케이크입니다. 사실 수건 케이크가 안에가 또 생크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단, 단맛이 좀 강해요. 그래가지고 오레오까지 먹으면 너무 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주문을 안 했었는데, 그래도 한번 나온 김에 한번 판매를 해보자, 그래서 수요가 어느 정도 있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판매를 해봤고요. 어느 정도 딸기 수건 케이크만큼의 빈도만큼 판매는 되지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꾸준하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한번 맛을 볼게요. 일단 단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이렇게 안에 오레오가 들어있습니다. 크림이 좀 더 꾸덕꾸덕한 느낌이긴 하네요. 딸기 수건 케이크보단. 딸기 때는 되게 흐물흐물 거렸거든요, 생크림이. 근데 지금 보면 이 안쪽에 크림이 되게 단단합니다. 약간 질감을 좀 바꾼 것 같기도 하고요. 한 번만 더 잘라볼게요. 먹기는 이게 좀 더 편하네요. 약간 아이스크림 그런 느낌도 들기도 하고요. 이렇게 오레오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안에 크림이 생각보다 막 달진 않고요. 적당한 초콜릿 단맛입니다. 그리고 오레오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강하게는 만들지 않는 것 같아요. 겉에 있는 요 크레이프도 그렇게 초코맛이 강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단 달지 않고요. 약간 딸기 케이크만큼의 임팩트는 없는 것 같네요. 그래도 같이 놔서 판매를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딸기 케이크, 딸기 수건 케이크보다는 먹기가 좀 편합니다. 전체적인 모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늘 세 가지 빵을 좀 소개해드렸는데, 제 일 픽은 역시 멜론 스콘입니다. 이 픽은 오레오. 크로글은 약간 좀 애매합니다. 단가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살짝 애매하기 때문에 저희는 한 번밖에 판매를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재고가 소진되면 더 이상 판매는 안 할 것 같고, 스콘 같은 경우는 저희는 이제 상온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냉장 보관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면 스콘 같은 경우는 냉장 보관하게 되면 수분이 말라버려 가지고 먹었을 때 엄청 텁텁해지기 때문에 그냥 상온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소진이 빠르기 때문에 금방금방 그래서 유통기한이나 이런 것들은 좀 걱정 안 해도 되지만 좀 온도가 높은 매장이라면 어, 냉장 보관을 하던가 그렇게 판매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세 가지 베이커리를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에 또 다른 베이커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